안녕하세요, 호랑이 주방입니다. 오늘은 불닭 라볶이 만들어 볼게요. 요리 시작합니다. 재료는 이 인분 기준입니다. 따라해보세요. 불닭볶음면 두 개, 올리고당 세 스푼, 그리고 물 일 리터를 준비해줍니다. 불은 강불로 켜고 냄비에 물을 받아 올린 다음 물을 끓여줍니다. 물이 끓어오르면 면 두 개를 넣고 면을 익혀준 다음에 물을 조그만 남기고 다 버려주세요. 그 다음 소스를 넣고 불을 강불로 킨 다음에 조리듯이 익혀줍니다. 올리고당도 넣고 수분기가 날아갈 때까지 계속 볶아주면 불닭 라볶이 완성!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. 다음에 더 맛있는 음식으로 찾아올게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